안녕하세요, 고객님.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입니다. 고객 만족은 저희의 최우선 목표입니다. 고객 의견을 반영해 저희 비츠로케미칼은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기대를 뛰어넘는 경험을 제공하겠습니다. 소비자를 위한 제품 가이드입니다. 루미코트 엘이디 도료와 포톤플렉스 엘이디 블루라이트 건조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고품질 환경 친화적 안전 확인 대상 품질 인증, 포톤플렉스 엘이디 블루라이트 건조기, 광생물학적 안전성 테스트 성적서, 적합성 평가 면제 확인서를 받았습니다. 엘이디 삼백구십오 나노 램프 사용으로 빠른 경화, 생산성 향상 및 코팅 작업 시간 단축, 구백육십오 배 에너지 절감을 할 수 있습니다. 더블유 십오 클리어가드 엘이디 클리어 코트, 브이오씨 함유량 인증, 코팅 도막 내후성 테스트 성적서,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확인 결과서를 받았습니다. 에스 구십 옵티글로우 엘이디 프라서페, 브이오씨 함유량 인증, 코팅 도막 내후성 테스트 성적서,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확인 결과서를 받았습니다. 비 이십오 블렌드 글로우 엘이디 블렌딩, 브이오씨 함유량 인증, 코팅 도막 내후성 테스트 성적서를 받았습니다. 루미코트 엘이디 도료와 포톤플렉스 엘이디 블루라이트 건조기 장점. 루미코트 엘이디 도료. 기존 도료보다 도장 강도가 두 배로 강화되어 작업 후 즉시 기계 세차가 가능합니다. 뛰어난 내구성, 자외선, 산성 및 오염물질, 스크래치 같은 부요인으로부터 도장면을 보호해주며 별도의 유리막 코팅 없이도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효과적인 엘이디 제품, 광택 강화. 루미코트는 차량의 색상과 광택을 유지하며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 도장면 위에 얇고 투명한 막을 형성하여 칼라 색상을 보호합니다. 빠른 작업으로 시간 단축. 포톤플렉스 엘이디 블루라이트 건조기는 루미코트를 빠르게 경화시켜 작업 시간을 줄여줍니다. 그로 인해 소비자들은 기다리는 시간이 짧아집니다. 편리한 관리와 광택 유지. 내구성이 뛰어난 루미코트 도료는 수리 후 관리가 용이하고 일상적인 세차나 관리가 간편합니다. 차량 도장의 수명을 연장하여 차체의 부식을 방지하여 소비자 유지 비용도 절감됩니다. 도장 작업에서 클리어층만 재도포하여 손상 부위를 복원할 수 있습니다. 루미코트는 고품질의 도료로 기존 도료보다 보증기간이 두 배 길어 소비자에게 더 큰 신뢰를 제공합니다. 장기적으로 차량 도장이 깨끗하고 안전하게 유지되며 시간이 지나도 처음에 선명하고 반짝이는 광택을 그대로 유지해 차량 외관을 오랫동안 아름답게 지킬 수 있습니다. 환경보호와 에너지 절약. 친환경 도료. 루미코트는 친환경 도료로 탄소 배출을 최소화합니다. 에너지 효율. 포톤플렉스 엘이디 블루라이트 건조기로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에너지 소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루미코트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혁신 기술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영향. 환경을 보호하고 에너지를 절약하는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고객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친환경 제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추세에 발맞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시공보증서 발급. 작업이 끝난 후 시공보증서를 발급해드립니다. 작업이 완료된 후에는 고객님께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보증서를 제공해드리며 이는 시공 품질에 대한 신뢰를 보장합니다. 결론. 루미코트 엘이디 도료와 포톤플렉스 엘이디 블루라이트 건조기 시스템은 고품질 도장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로 인해 고객은 장기적으로 비용을 절감하고 뛰어난 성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친환경적이고 에너지 절약 효과까지 갖춘 루미코트는 자동차 도색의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품질 비교를 통해 고품질 제품으로 자동차 도색을 즐겨보세요. 이 시스템을 사용하면 도장 과정에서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더 나은 품질의 자동차 도색을 경험하게 됩니다. 루미코트와 포톤플렉스의 조합은 자동차 산업의 혁신을 이끌어내며 고객이 이러한 변화를 통해 경쟁력을 갖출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항상 최고의 선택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